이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4장 6절. 녹음되고 있죠? 요한복음 14장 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 이 밤에 예배를 드리면서 또 말씀을 듣고 또 여러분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여러분 자신이 알고 있는 그 질병, 또 여러분 자신도 지금 모르고 있는 그 질병, 또 이 시간 영상을 통해 이 시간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귀한 모든 권속들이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는 중에 이 시간 모든 질병들이 또 치유되는 또 귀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 말씀에는 역사가 능력이 있어요. 그렇죠? 은혜 받으면 다 끝입니다. 그렇죠? 은혜 못 받으면 말짱 끝입니다. 꽝이란 꽝. 오늘 요한복음 14장 6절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복음 성구를 가지고 여러분에게 지금 하나씩 하나씩 성구만 가지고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드리는 이 내용들은 실질적으로 여러분 현장에서 가지고 양육하라고 여러분에게 제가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성구 12번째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참 선지자이신 예수그리스도. 참 선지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 되신 예수그리스도. 구원받는 길 되신 예수그리스도. 그렇죠? 길입니다, 길. 자, 오늘 말씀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늘 여러분이 이 성구 하나만 잡아도, 여러분 저는요 이 성구 하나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 체험했어요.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담임 목사님이 갑작스럽게 주일날 해외 선교로 나가신 겁니다. 그럼 부교역자가 주일날 설교를 해야 하잖아요. 하필 주일날 초상이 난 겁니다.
그것도 이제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새가족 할머님이 돌아가신 겁니다. 그러면 주일 오전 예배를 드리고 그 집에 갔죠. 한 성도님들 한 50명 데리고 갔습니다. 갔더니 할머니가 얼마나 가난하냐면 할머니를 영안실에 모신 것이 아니라 집에서 장례를 치른 겁니다. 관이 없어요. 시체를 그냥 눕혀놓고. 그래서 우리가 시체를 눕혀놓고요, 교인들이 둘러싸고 이렇게 예배드렸어요. 방에서. 그것도 그 정도로 가난한 할머니 그 집에서. 그런데 그때 갑작스럽게 누가 문을 빵 차고 오는 거예요. 들어오는 거예요. 그 할머니의 딸입니다. 그 동네에 사는데 이게 무당이에요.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으니까 예배드리지 말으라고. 감히 여기가 어딘데 예배드리냐고. 그래가지고요, 소매에다가 칼을 갖고 온 거예요. 칼을 딱 꺼내갖고 목에다 대. 제 목에다가요. 예배드리지 말으라고. 그때 본문이 어디냐? 요한복음 14장 6절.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이 복음을 전했죠. 말씀 전하지 말으라고, 설교하지 말으라고 하면서 협박하는 겁니다. 하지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주의 복음을 전했죠. 했더니 칼을 들고요, 자기 손목을 그어요. 손목을 그으니까 피가 탁 터지기 시작하는데 제 온몸을 다 덮였어요. 그 피가요. 여러분, 말씀의 능력이라는 건요, 여러분 귀신이, 흑암이 여러분 손 못 댑니다. 여러분 겁먹지 마세요. 전국에 있는 귀신들이 다 몰려와도 여러분이 겁도 주고 다 해도 여러분 못 죽여요. 여러분 죽을 수 없어요. 왜냐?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셔요. 마귀는 여러분을 속일 수는 있습니다. 겁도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죽지 않아요. 왜냐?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세요. 알겠죠? 그래 여러분 절대 겁먹지 마세요. 마귀는 우리를 죽일 수 없어요. 죽이도록 우리는 속일 수는 있습니다. 죽어라, 죽어라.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제가 말씀을 선포했죠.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14장 6절 이 성구가 여러분에게는 흔하게 듣는 말씀이지만 흑암은요, 이 시간, 이 말씀이 선포되는 이 시간에 흑암이 떠나간다니까요. 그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말씀을 딱 잡을 때에 내가 좋아하는 성구를 딱 잡아요. 자꾸. 아, 이 성구 참 좋다. 내가 좋아하는 성구, 내가 원하는 성구, 나에게 딱 맞는 성구, 그걸 찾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우리가 늘 듣는 성구라도요, 그 성구가 여러분에게 늘 새로워져야 돼요. 새로운 말씀으로.
자, 오늘 보세요. 그러면 요한복음 14장 6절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말씀을 한번 전달해 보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것도 제자들 앞에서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하셨냐? 내가 곧 길이요 그랬어요. 얘들아, 내가 길이야, 길. 무슨 길입니까? 구원의 길. 하나님 만나는 그 길, 사는 길, 모든 재앙에서 빠져나오는 그 길, 그 고통과 그 불행에서 빠져나오는 그 길, 너의 그 과거 문제, 지금 그 문제, 미래의 문제, 모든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그 길, 구원받는 그 길, 그렇죠? 그 길이 바로 나야. 나. 그리고 길이요. 그 다음에 진리요 그랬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진리입니까? 여러분 주위에서 여러분과 친하게 지내는 사람들이 이런 말 저런 말 해주죠. 사람들의 말은 진리 없습니다. 다 비진리입니다. 여러분, 혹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사람들의 말들은 참고만 하세요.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요, 오히려 사람들의 말에 더 의지해요. 거기에 영향을 받아요. 말씀이 딱 떨어지는데요, 오히려 사람의 말을 듣고 상처받고 말씀보다 사람의 말이 더 강하다니까요. 상처 속에 늘 헤매요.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아, 이 말씀이 오늘 날 치는 말씀이구나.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떤 분에게는 흉기가 돼요. 흉기. 오늘 목사님이 나를 쿡 찌르는구나, 흉기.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히브리서 4장 12절, 나를 치료하는 수술칼이 되어져요. 똑같은 칼인데 마귀에게 잡힌 사람들은요, 마귀에게 이용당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흉기가 되어져요. 나를 쿡 찌른단 말이에요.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내가 조금 쿡 찔러서 아파도, 내 마음이 좀 아파도, 내가 좀 상처가 될 정도로 좀 아파도, 그래, 이 시간 내가 수술받는 시간이구나. 왜 이 말씀을 내게 주셨지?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내야 돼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예요. 오늘 보세요. 마귀는 비진리입니다. 마귀가 하는 말들은 다 비진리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마귀, 그 안에는 진리가 없대요. 거짓말하는데요. 거짓의 아비대요. 우리를 속인대요. 마귀 안에는요, 진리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다 비진리다.
책을 보세요, 여러분. 우리 렘넌트들은 책 그대로 100% 믿으면 안 됩니다. 여론, 여러분 카톡에 날라오는 그런 여론들, 여러분 그거 믿으면 안 됩니다. 뉴스 그거 100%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진리예요. 사람의 말은 참고만 하면 되는 거예요. 병원에 갔더니 병원 의사가 하는 말이 당신은 시한부 인생이다. 보니까 몇 개월 못 산다. 그건 의사의 말입니다. 마가복음 10장 27절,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은 다 할 수 있대요. 로마서 4장 17절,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걸 있게 만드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세요. 잠언서 3장 5절 6절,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라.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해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뭘 인정하시나요? 지금 여러분 힘든 거, 어려운 거, 여러분 형편 그거 인정하지 마시고, 그거 부각시키지 마시고, 그거 띄우지 마시고, 하나님의 능력 바로 이 시간 여러분 인정하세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할 수 있다. 여러분 바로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14장 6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다. 내가 진리야. 내가 하는 말들이 진리야. 저 바리새인들, 저 서기관들이 하는 말들, 저 종교인들이 하는 말들, 그건 참고해. 저 사람들의 말, 여러분 아무리 사람들이 맞는 말을 하고 아무리 사람들이 논리적이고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말을 해도요, 100% 옳은 말을 해도 그거 비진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앞에 말씀을 딱 기준 삼아야 돼요. 말씀을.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오셔야 돼요. 누가 무슨 말을 해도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의 말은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이 말 저 말 해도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왜냐? 저는 하나님 말씀 잡고 가니까. 그런데 제가 워낙 연약한지라 저도 말씀 잡고 가는 중에 실수도 많이 해요. 여러분 앞에 실수도 많이 해요. 제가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해. 우리 목회자들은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다니까요. 연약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다른 건 다 비진리예요. 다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진짜 아니에요. 다 가짜들 그냥. 집사님만 알아? 다른 사람이 절대 얘기하면 안 돼? 하는 말들 비진리.
그럴 수가 있어? 집사님 들어봐 한번. 그럴 수가 있어? 교회가 그럴 수 있어? 목사님이 그럴 수 있어? 하는 말들 뭐라고요? 진리입니까? 비진리. 집사님 그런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나한테. 왜 자꾸 나한테 불신앙 심는 거야? 나는 그런 소리 듣기 싫어. 집사님 차라리 나하고 말씀 포럼 하자. 말씀 포럼. 여러분 말씀 포럼이 진리 아닙니까? 그렇죠? 엉뚱한 소리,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누가 이렇다더라, 누가 저랬다더라 평가하고 얘기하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마귀가 얼마나 춤추면 막 디스코 추고요, 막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그래 여러분, 우리 교회가 마귀가 춤추는 춤판 되면 안 돼요. 막 여기저기서 막 구석구석에서 이 말하고 저 말하고 마귀가 너무 좋아서 막 춤을 춰 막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막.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여기서 생명은요 우리 인간이 사는 육신적인 70년, 80년, 90년, 100년을 사는 그런 생명 말고요, 육신적인 생명 말고 영원한 생명. 여러분 예수 안에 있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 얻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안이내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분을 믿기만 하면 멸망치 않고 절대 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절대 망하지 않는데요. 영원한 생명 얻는데요. 믿기만 하면, 예수 믿기만 하면 그 안에 생명이 있어요. 여러분 예수 안에만 생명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을 보세요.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 마귀는요 사망입니다. 자꾸 우리를 죽도록 만듭니다. 우리를 자꾸 죽인단 말이에요. 하지만 생명은 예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여러분들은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자꾸 퍼뜨리지 마세요. 자꾸 비진리, 자꾸 마귀로 춤추도록 만들면 안 돼요. 아무리 그 말이 맞아도, 100% 그 말이 다 맞아도, 왜냐, 우리는 그걸 보고 참소라고 그래요. 참소. 참소는 뭐냐면 자꾸 까벌린단 말이에요. 들춰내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하는 짓이잖아요. 그 예수님께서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에게로요? 아버지께로. 아버지가 누굽니까? 하나님. 로마서 8장 15절. 저와 여러분 이제는요, 무서워하는 그 종의 영을 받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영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른대요. 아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 아버지.
제가 예전에 찬양을 하는데요. 찬양 가사 가운데 아버지라는 단어가 자꾸 나오는 거예요. 우리 진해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최규성 아버지 말고요. 여러분 집에 계시는 아버님 말고, 돌아가신 그 아버님 말고요. 하나님 아버지. 근데 그 아버지 이름을 자꾸 부르는데 얼마나 막 눈물 나는지 몰라요. 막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 아버지. 여러분 알다시피 사람이 힘들 때에 아빠, 아버지, 이것만 불러도 마음이 편안해져요. 다른 기도 안 했는데요. 기도할 때 그냥 아버지, 아버지 아시지요? 아버지, 이것만 하는데 막 눈물 나요. 막 마음이 막 뭔가 막 생겨요. 막 은혜가 되어져요. 아버지만 불러도. 그 아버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만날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길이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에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대요. 하나님 만나는 그 길이 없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는 참 선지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인간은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 떠난 인간의 상태가 어떤 상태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인간의 그 상태가 어떤 상태죠? 우리 잘 알고 있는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 아비, 영적 문제. 영적 문제 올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갈라디아서 4장 8절, 하나님이 아닌 대체 종교, 대체 신을 섬겨요. 우상숭배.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 정신 문제로 시달려요. 사도행전 8장 4절부터 8절, 육신 문제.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 내세 문제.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5절, 후손 문제. 내 자녀와 내 후대가 똑같이 이 고통, 재앙 똑같이 받아야 돼. 똑같이 지옥 가야 돼요. 지옥 가니까 할아버지도 계시고 증조 할아버지도 계시고 고조 할아버지도 계시고 우리 아버지도 계시고 나도 가 있고 내 손자가 와 있고 저 증손자가 와 있고 대대로 그냥 대물림. 아마요 손자가요 할아버지 멱살 잡고요 막 흔들 겁니다. 어? 할아버지가 정말 예수 믿었으면 우리가 이 꼴을 안 당하는데 너 때문에 그럴 거예요. 아마 거기 가면 할아버지 아는 걸 거예요. 너 때문에, 어? 너 때문에.
여기 보세요, 여러분. 제가 한자를 써놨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셨죠? 여기 위에 있는 한자가요, 무당 무자입니다. 하늘과 땅 사이에 중보하는 중보자, 길. 그 길이 사람 되죠, 사람. 이게 무당입니다. 하늘과 땅, 하늘님과 우리 땅에 있는 인간과 그 사이를 이어주는 그 길 되는 사람, 이게 무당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한자 틀렸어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보자가 되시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 되시는 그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래서 이 한자는요, 예수 예자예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은 예수밖에 없어요. 예수만이 길이요, 예수만이 진리요, 예수만이 생명. 예수 아니고서는 여러분 생명 얻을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이거야 됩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오늘 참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여러분 이거 하셔야 돼요. 길을 알려주는 자가 되어야 돼요. 길이 있잖아, 길. 여러분 그 길을 알려줘야 돼요. 이걸 우리 뭐냐? 선지자 직분. 여러분에게 그 직분이 있어요. 선지자의 그 직분을 가져야 돼요. 이걸 우리 다른 말로 뭐냐? 전도자. 여러분은 목사 이전에, 사모 이전에, 권사 이전에, Remnant 이전에 우리는 뭐냐? 전도자. 길을 알려주는 자. 여러분 선지자의 그 직분 감당하셔야 돼요. 로마서 10장 11절부터 15절 보세요. 전 이거 볼 때마다 어느 때는 너무 부끄러워요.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을 너무 낮춰놓은 겁니다. 구원의 문턱을 너무 낮춰놨어요. 넘어가기가 너무 쉬워. 여기는 천국이고 여기는 지옥인데요. 구원받는 그 조건이 너무 쉬워. 문턱을 낮춰놨다니까요. 만약에 문턱이 한 2m 된다요. 그럼 우린 넘어가질 못해. 근데 문턱을 너무 낮춰놨어요. 말씀 가운데 보니까 하나님은 마음이 부요하시대요. 부유하다는 말은요, 막 퍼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사랑은요, 한량 없어요. 사람을 죽인 살인마라도, 성폭행을 했던 죄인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죄인이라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있는 그 문턱을 너무 낮춰놓은 겁니다. 얼마나 낮춰놨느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렇죠? 아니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불러라. 주의 이름 부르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너무 쉽잖아요. 주여, 주여, 이 한마디만 해도 구원받는다네요. 구원의 문턱을 너무 낮춰놓은 거예요. 예를 들어 조건이 세례교인 이상, 교회 한 교회 출석 10년 이상, 만약 그런 조건이 있다, 많은 사람 탈락됩니다.
성경책 100독 이상, 전도 100명 이상, 그런 조건이 있으면 그렇게 문턱을 높여놓으면 너무 우리 구원받기 힘든데 문턱을 너무 낮춰놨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너무 쉽잖아요. 하나님은 마음이 부요하시대요. 넉넉하세요. 하나님은요, 그 은혜가 한량 없어요. 누구라도 다 받아주세요. 어떤 죄인이라도 다 받아주세요. 부요하시대요. 그런데 뭐라고 됐습니까? 그렇게 구원의 문턱을 낮춰놨는데 그것을 설명을 안 해주는 거예요. 내 자녀가 죽어가는데, 내 형제가 죽어가는데, 내 부모가 죽어가는데, 내 친구가 죽어가는데 구원받기 이렇게 쉬운데, 구원받는 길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말해주는 사람이 없대요. 전파하는 자가 없는데 어찌 들으리요? 그걸 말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불신자가 어떻게 알겠느냐 그것을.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만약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서울대를 가야 돼. 우리 주은이가 서울대 갈 거거든요. 서울대를 가는데 예를 들어서 수능 만점이 몇 점이지? 예를 들어서 400점이다. 여러분 서울대 가는데 400점에서 한 395점 맞으면 서울대 간다 그러면 우리 못 갑니다. 그런데요, 서울대 가는데 1점만 맞아도 서울대 간다. 아, 그것만 얘기해 주면 되는 거잖아요. 강씨, 강씨, 서울대가 쉬워. 1점만 맞으면 돼. 하나만 볼펜 굴려가지고 하나만 잘 찍어도 서울대가. 이 말만 해줘도 그쵸. 서울대 가는데 이렇게 구원받기 쉬운데, 이렇게 서울대 가기 쉬운데, 1점만 맞으면 되는 건데, 이렇게 쉬운 건데. 그런데요, 구원은요 1점도 아니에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렇잖아요. 이렇게 쉽도록 구원받도록 해놨는데 이걸 전파하는 자가 없다네요. 그래 싹 죽는 겁니다. 그냥 내 가족이 시댁 가면 친정 가면 싹 죽는 거 그냥. 지옥 갔더니 줄줄이 사탕으로 다 죽어 있어요. 지옥 가 있어요. 이걸 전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아유 목사님, 내가 말주변이 없어하고. 말주변이 뭐가 필요합니까? 주의 이름 부르면 구원받아요. 이 한마디만 하면 되는 건데 이렇게 쉬운데 예수님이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구원의 이 커트라인을 문턱을 낮춰놨는데 말해주는 사람이 없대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요, 가슴 좀 치세요. 우리 가슴 치면서 여러분 진짜 기도해야 돼요. 제가 고등학생 때에 또 대학생 때에 가정복음화를 두고 기도하는데요, 진짜 저는 가슴 많이 쳤어요. 얼마나 제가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요즘 우리 렘넌트들 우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빠 엄마를 생각하면서 진짜 눈물 흘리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우리 한동아 아빠를 위해서 눈물 흘려야 돼. 우리 한준이도 마찬가지고 가슴을 쳐야 돼. 구원받기 이렇게 쉬운데 아빠 그거 모르잖아. 여러분 빨리 찾아보세요. 이사야 46장 3절 4절. 오늘 여러분이 좀 언약으로 좀 잡으셔야 될 성구입니다. 너무 중요한 성구이기 때문에 찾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꼭 찾아보세요. 우리 찾으신 분이 좀 큰 소리 좀 읽어주세요. 이사야 46장 3절 4절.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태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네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네게 품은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아멘. 네가 태에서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부터 내가 너 업어 키웠어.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에게요 김진이 내가 너 업어 키웠어. 내가 업어 키웠다니까 너. 내가 너 키웠어. 그런데 네가 백발이 되어서 늙을 때까지 나 그거 변치 않고 너 사랑해 줄 거야. 내가 업어 키울 거야 너. 내가 너 보호해 줄 거야. 내가 너 안아줄 거야. 세상 사람들은 너를 배신하고 등 돌려도 나는 배신 안 해. 너 끝까지 안아줄 거야 너. 하나님의 사랑. 어릴 때부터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의 완전 보호, 완전 책임. 어릴 때부터 백발이 될 때까지. 근데 여러분 보세요. 시편 71편 17절부터 18절에 보니까 어릴 때보다 백발이 될 때까지 또 나와요. 늙을 때까지 후대에게 복음 전파하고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겠대요. 여러분, 우리는 어릴 때보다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 우리를 업어 키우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는 뭐 하느냐? 어릴 때부터 백발이 될 때까지 주의 복음 증거해야 돼요. 우리 후대에게 언약 전수해야 돼요. 여러분이 뭐냐? 길을 알려주는 자가 돼야 돼요. 구원의 문턱 너무 낮춰놨어요. 구원받기 너무 쉬워. 딱 좋아. 너무 쉬워 지금. 지금이 전도하기 딱 좋은 성수기 딱 좋아. 지금이 영혼을 추수할 농번기, 그런 계절이 찾아와서 전도의 계절. 여러분 오늘 이 밤에 기도하세요. 이 시간 여러분 혹시 전도 대상자가 떠올리지 않나요? 여러분 남편을 두고, 여러분 자녀를 두고, 여러분 친구를 두고, 여러분 이웃을 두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길을 알려주는 자 되기 원합니다. 선지자 직분 전도자의 그 걸음을 걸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입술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릴 때부터 백발이 될 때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이 길을 설명하는 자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문턱을 낮춰놨습니다. 하나님, 이 일에 내가 정말 쓰임받기 원합니다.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자 되어주기 원합니다. 우리 합심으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신 귀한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그 길, 사는 길, 모든 고통에서 빠져나온 그 길, 생명의 그 길, 그 길을 알려주는 자가 되어주기 원합니다. 선지자 직분 갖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구원의 문턱을 하나님께서 너무나 쳐놨습니다. 하지만 전파하는 자가 없습니다. 이 복음을 말해준 자가 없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부터 정말 백발이 될 때까지 하나님께 우리를 업어 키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완전 책임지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릴 때부터 백발 때까지 우리 후대들에게 언약을 전달하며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정말 전도자의 삶을 살아갈수록 하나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채워주시는 이 밤이 되게 도와주시고 온전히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귀한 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강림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